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10월 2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46편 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찬양으로도 잘 알려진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또 우리의 도움이 된다는 말씀일까요? 이어지는 시편 46편의 2절, 3절 말씀이 재난과 같은 상황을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마치 천지가 흔들리는 아주 큰 지진과도 같은 상황, 그 상황 가운데 사람의 힘으로는 그 어떤 것도 해결할 수 없는, 아니 해결이 아니라 감당하기도 어려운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년 반이 넘도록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어려움이 바로 본문 2절, 3절에 등장하는 큰 재난과도 같은 상황임을 우리가 깨닫게 되지요. 이때 우리의 피난처와 도움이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맞고 있는 백신이 우리에게 위안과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것이 온전한 해결책은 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붙잡아야 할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정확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재난과도 같은 불가항력적인 상황, 그리고 우리가 생업의 자리에서 만나게 되는 여러 어려움과 위협, 그리고 우리의 가정 안에 스며드는 여러 갈등과 불화와 어려움들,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시편 46편에는 같은 구절이 7절과 11절에 두 번이나 반복되어 등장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 말씀이 오늘 이 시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 서 있는 우리 모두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이제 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의 큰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는 기도를 함께 교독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피할 수 있는 안식의 공간이 되시며 환난 가운데 있을 때 큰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형편을 친히 살피시며 옆에서 즉시 도울 준비가 되어 있으신 주님을 알게 하옵소서.
높은 산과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갈팡질팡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달려가 내 편이 되어주시고 강한 힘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우리 생활의 극히 작은 부분까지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여기에 부르신 하나님이시기에
참된 도움의 근원과 해결의 실마리가 되시고 완전한 도움을 베푸시는 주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단정하지 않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께 우리의 작은 시간을 내어드릴 때
생각의 갈피를 잡아주시고 모든 상황을 순탄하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도움으로 날마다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어서 자녀를 위한 기도를 함께 드릴 때에 믿음의 가정과 가정 예배를 중심으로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서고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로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 손에 의탁하며 우리의 가정의 주인 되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가정 안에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가정 예배가 다시금 세워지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이 말씀과 기도 위에 든든히 서게 하시고 이 땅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창조하시고 가정을 통해 작은 천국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세워가고 자녀들의 신앙교육의 기초가 되는 염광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가정에서부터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하옵소서. 부모님들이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시고 말과 행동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세대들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 예수 안에서 천국을 소망하는 가정, 성령의 임재가 가득한 가정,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가득한 가정이 되게 하셔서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주 안에 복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가정에서 예배가 살아나게 하옵소서. 부모와 자녀가 한자리에 둘러앉아 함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이야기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가정 예배가 각 가정마다 일어나게 하옵소서. 함께 모여 예배하기 시작할 때 부모의 모습이 변화되고 자녀의 생활이 달라지며 그 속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교회 교육과 학교 교육으로는 아이들의 신앙과 성품을 온전케 하기에는 부족하오니 가정에서부터 신앙의 기초가 세워지게 하시고 주의 손 안에서 아이들의 성품이 영글어지게 하셔서 자라나는 세대들이 지혜와 키가 자랄수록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과 존귀히 여김을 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